안녕하세요. 제이디드월드입니다. 삼 대 지수는 방향성을 계속해서 못 잡고 있습니다. 뉴스를 찾아보시면 여전히 혼조세라는 단어가 눈에 띄고 있는데, 루시드는 이 점 팔 퍼센트가량이 올라가면서 십 점 구 불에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루시드의 주가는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아무리 많은 전기차 종목들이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테크놀로지 넘버원의 루시드인데 이제는 올라갈 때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조금씩 여러분들의 약속의 땅으로 데려갈 만한 호재들이 나올 만한 기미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참고로 루시드가 안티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루시드는 왜 그토록 이토록 이렇게 안티 분들이 많은 것일까요? 하지만 곧 있으면 이 안티 여러분들이 처단될 예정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동안 루시드의 가장 큰 문제점이 무엇이었습니까? 여기 보이는 수많은 차량들, 이렇게 생산을 많이 했는데 딜리버리가 되지 않고 주차장에 저렇게 햇빛을 쨍쨍 받으면서 있는 차들을 보면서 많은 주주 여러분들이 주말 밤마다 소주를 드시면서 왜 저 차들은 딜리버리가 되지 않고 매출로 잡히고 있지 않는 걸까 걱정스러운 밤 속에서 굉장히 슬픈 밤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저기 주차장에 있는 차들 사우디로, 약속의 땅으로 이 분기 때 출발을 한다라고 말합니다. 약속 그 토지. 드디어 안티 여러분들이 두들겨 맞을 차례가 됐다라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계속해서 우리는 긴장의 끈을 놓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루시드가 미완성 기업, 우량주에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사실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루시드라는 존재에 대해서도 잘 모를 것이고, 여러분들은 많은 분들이 알아차리기 전에 베팅을 건 리스크를 껴안고 승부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리고 약속의 실적 발표 날이 왔습니다. 수요일 애프터 장이 끝난 후에 발표가 될 것인데, 과연 루시드 주주 여러분들을 데리고 다시 한번 더 나락의 길로 갈 것인지, 그것이 아니라면 이번 실적은 경영진에서 무언가 단단히 준비가 하고 있을 것인지, 현재 여러가지 추측들이 나오고 있지만 정확한 팩트를 짚고 넘어가자면 이번 실적 발표에서 루시드가 돈을 못 벌고 있다, 차를 팔아도 여전히 마이너스이다, 이런 거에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장주 투자자로서 그래비티의 실물을 보기를 많은 분들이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루시드가 슬슬 그래비티를 보여줄 때가 되었습니다. 내년에 출시가 한다라고 말하는데 이쯤 되면 주주 여러분들에게 루시드의 그래비티를 좀 보여줘야 되지 않나요? 그리고 루시드의 파트너십 이야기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애스턴 마틴, 결국 여기에 루시드의 테크가 들어갈 것인지 저는 그 가능성이 엄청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매출이 나오는 순간 여러분들은 당당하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는 루시드 모터스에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루시드 그룹에 투자를 하는 것이라고. 현재 애스턴 마틴의 이 대 주주가 사우디 국부 펀드 빈 살만이 형이니 만큼 우리는 이 부분에서 높은 가능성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당연히. 맞잖아요. 여러분들이 빈 살만 형이라면 애스턴 마틴이랑 루시드랑 같이 합체를 시켜가지고 훌륭하고도 그레이트한 카를 한번 만들어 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루시드 리비안을 비롯한 많은 전기차 스타트업들이 원자재 부족 현상을 겪고 있는데 사우디는 리튬, 니켈 많은 마이닝 부분을 철저하게 돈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우디의 루시드 공장은 굉장히 빠르게 잘 진행되고 있죠. 여기서 루시드 에어가 나오는 순간 루시드 공매도 친 분들 다들 눈물을 흘리기 시작할 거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루시드가 주주 여러분들을 데리고 약속의 땅으로 데려갈 날들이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루시드 에어 퓨어 제품이 딜리버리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여기서 우리는 희망을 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 어떠한 모델보다도 퓨어에서 생산량이 크게 늘어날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 리비안의 주가 이십 달러를 기록하고 있는데 정말로 리비안의 주가는 급격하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더 이상의 이 정도의 하락은 나올 수가 없다라는 점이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리비안의 대주주 포드의 물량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대주주의 매도는 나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반등만 남지 않았을까. 리비안의 실적 발표는 이월 이십팔일로 보여지는데요. 바클레이에서는 테슬라에 가장 가깝게 접근하는 기업이 리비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테슬라에게 가깝게 접근한다라는 뜻이 무슨 뜻일까요? 간단합니다. 테슬라가 순수 전기차 기업 중에서 최초로 대량 생산에 성공한 기업이고 리비안이 이 부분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가깝게 쫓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현재 언론 매체에서는 리비안이 육만 대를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작년 이만 오천 대에 이어서 만약에 올해 육만 대가 가능하다 그럼 내년에 십만 대를 넘겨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전기차 스타트업이 십만 대를 이렇게 빨리 찍고 나면 그 다음은 이십만 대, 사십만 대, 오십만 대 금방 쭉쭉 올라가면서 마진율을 높이면서 우량주로 가는 길, 결국 대량 생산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조지 소로스 할아버지 같이 리비안 엄청나게 비싸게 사서 엄청나게 쌀 때 매도를 치는 어리석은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체적으로 주식으로 성공하신 분들은 리비안에 베팅을 걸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산 숫자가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는 숫자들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숫자를 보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당연히 리비안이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데요. 거기에다가 리비안이 세단을 노리는 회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많은 기업들이 진출을 하지 않고 있는 트럭, 에스유브이, 상용차, 밴. 저는 리비안의 씨이오가 이 세그먼트를 기가 막히게 잘 선정을 했다라고 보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베스트 전기 픽업 트럭 당연히 리비안이 아니겠습니까? 거기에다가 리비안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계속해서 보이고 있죠. 사실 뭐 루시드, 리비안, 테슬라 등 이런 순수 전기차 외에는 이렇게 오티에이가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비안은 오티에이를 통해서 주행거리를 늘리고 있고 여러가지 기능들을 향상을 시키고 있는데요. 결국 이러한 점들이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서 리비안은 제너럴 모터스, 포드 등과 같은 내연기관차 파이를 계속해서 뺏어오는데 성공할 거라고 봅니다. 거기에다가 리비안은 다른 스타트업들과 다르게 돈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충전소 인프라를 계속해서 깔고 있죠. 어쨌든 작년은 전기차 종목들의 하락세였지만 이번 연도는 시작은 굉장히 좋아 보이고 결국 수량이 많으신 분들이 승리하는 날이 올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약속의 땅으로 갑시다.